여러분은 혹시 이런 말을 들어보셨나요? 아름다운 장미에는 가시가 있다. 이는 어떤 사람이나 사물의 외면만을 보고 판단하지 말라는 뜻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매력적인 존재의 가시가 만약에 목숨을 위협할 정도로 날카롭다면 여러분은 그래도 이 존재에게 다가가게 될까요? 오늘은 아름답지만 치명적인 가시를 품었던 3명의 여성에 대해 이야기해보고자 합니다. 이 이야기가 끝난 뒤 다시 한번 여러분에게 물어봐도 처음 생각하신 생각 그대로일지 궁금하네요. 첫 번째, 아베사다. 1936년 5월 18일 한 여관 사랑을 나누던 남녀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뭔가 좀 이상합니다. 여성은 남성의 몸 위에 올라가 사랑을 나누며 그의 목을 조르고 있었습니다. 잠시 뒤 결국 남자는 싸늘하게 식어버리고 맙니다. 그리고 이어진 여성의 엽기적인 행각은 그녀를 유명하게 만듭니다. 바로 방금 죽은 남성의 생식기를 잘라 챙겨나가며 그의 허벅지에 글을 적습니다. 사다 이시다 키치단 둘이서. 그녀는 체포된 후 세간에 알려지며 그녀의 뛰어난 외모와 그리고 엽기적인 범행, 마지막으로 그녀의 불우한 어린 시절에 많은 이들이 그녀를 동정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녀의 이름은 아베 사다, 그리고 살해된 피해자는 이시다 키치조. 둘은 내연관계였습니다. 여기서 아베 사다의 과거를 잠시 돌아보자면 14살에 어울려 다니던 믿었던 지인에게 성폭행을 당합니다. 그 후 불우한 어린 시절을 보내다 게이샤가 되었지만 사기를 당해 유곽에서 매춘을 하게 됩니다. 이러한 과거를 겨우 청산한 뒤 식당의 종업원으로 새 시작을 하지만 뜻밖의 사랑을 만납니다. 그 상대는 앞서 말한 이시다 키치 유부남이었습니다. 아베사다는 그와 뜨거운 사랑을 했으나 그와는 이어질 수 없는 관계, 결국 그를 살해하고 웃는 얼굴로 경찰들에게 체포됩니다. 재판 중에도 당당했던 그녀는 결국 징역 6년형을 선고받았습니다. 이마저도 옥살이 중 감형되어 1년 만에 출소합니다. 그녀는 이런 말을 남겼다 하네요.
많은 사람들이 저를 욕하는데 전 그이가 요청는 대로 한 것뿐입니다. 그이는 매우 행복하게 죽었어요. 그리고 그 일을 두고 나올 때 그의 소중한 일부를 가지고 나오고 싶었습니다.
두 번째, Karla Homolka. 칼라 호말커는 앞서 소개해드린 아베사다와는 달리 캐나다에서 악명으로 유명한 연쇄살인범입니다. 그녀는 그녀의 남편인 폴 버나도와 연애 시절부터 극악무도한 범죄를 저질렀습니다. 대표적인 사건으로 그녀는 폴에게 결혼 선물로 자신의 여동생의 순결을 주고자 성폭행에 가담합니다. 이러한 방식은 결혼 후에도 이어졌습니다. 그녀는 피해자들을 여성인 본인이 유인해와 남편과 같이 성폭행을 하는 범행을 즐겼으며 이로 인해 여동생을 포함해 3명의 소녀가 학대와 약물 중독으로 사망합니다. 체포된 그녀는 처음에는 남편인 폴의 협박과 강요로 인해 억지로 범행에 가담했다고 진술했으나 이후 발견된 범행 비디오를 통해 그녀가 범행에 적극 참여한 점을 들키고 맙니다. 그녀는 징역 12년을 선고받았으나 지금은 출소하여 자원봉사자로 삶을 살아간다네요. 세 번째, Rachel Marie Wade. 2009년 4월 18일 당시 19살의 웨이드는 자신의 사랑의 라이벌 루드몬을 칼로 살해합니다.
당시 찌르는 힘이 얼마나 강했는지 칼날이 휘어질 정도였다네요. 그녀는 범행 후 루드먼이 피 흘리며 죽어가는 동안 옆에서 경찰에게 담배를 달라 요청했다고 합니다. 재판에서 그녀의 변호사는 삼각관계가 심화되어 루드먼이 그녀의 친구들과 웨이드를 린치하기 위해 몰려와 자기 방어를 위한 정당방위를 주장했으나 웨이드가 루드먼에게 보낸 공격적인 음성 메시지로 인해 결국 징역 27년형을 선고받습니다. 남자는 도대체 그 후 어떻게 되었을까요? 아름다운 외모 속에 숨겨진 치명적인 칼날. 처음부터 그녀들이 그러한 칼날을 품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이유가 어떻든 간에 그녀들은 죄를 저질렀고 이는 처벌받아 마땅합니다. 하지만 세간은 그녀들의 제목보다 핫한 범죄자로 그녀들을 분류하고 있습니다. 참으로 아이러니하네요. 다음에도 시청 부탁드리며 인사드립니다. 안녕.